좋은 아침, 좋은 하루 오늘 초대석 씨가 마련하겠습니다.
네, 서울 메디컬 그룹의 한경모 박사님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죠?
네.
예, 오늘 쌀쌀하네요, 오늘 아침.
네.
네.
자, 오늘 서울 메디컬 그룹의 한경모 박사님 모시고 우선 백신과 관련된 얘기도 좀 나눠야 되겠고,
예.
한경모 박사님 그 doctor's office로도 백신 어떻게 맞아요? 이런 뭐 질문 많이 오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예.
예.
아, 근데 저 일단 의료 종사자로서 백신 맞으셨잖아요.
네네.
예.
예, 맞았습니다. 네.
예, 맞고 나신 그 전과 후에 어떤 다른 느낌이 있으세요?
<laughs>
<laughs>
오, 예, 뭐, 느낌은 뭐 특별히 없지만, 이제는, 걸리지 않을 확률이 많구나.
네.
좀 안심되는 건 있죠, 아무래도.
아, 아, 안심.
안심이 되는군요. 네.
예, 예, 예.
1차, 2차 다 맞으셨죠?
예, 예. 1차, 2차 맞고, 2차 맞은 지가 한 2주쯤 됐나요?
예.
시간이 지났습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네. 네네.
네네.
이제 저희가 그 피검사로 그 면역을 IgG라는 이제 좀 병이 지나가거나 예방을 맞고 나서 이제 면역이 항체가 생기는 그런 검사하는 게 있습니다. IgG를 해보는. 근데 그걸 해봤는데 음성이 나왔어요.
아, 오,
어,
그래서 이게 뭔가 면역이 없다는 뜻인가 했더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아,
그러니까 이 예방주사 맞았다 그래서 항체가 바로 생기는 게 아니고,
음,
아,
단지 이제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적에 그것을 가이드해서 면역 체계가 빨리 잡히게 해주는 그런 식인가 봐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걸 피검사로 뭐 Ig로 확인해 보는 거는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아,
여전히 95% 정도의 보호가 된다니까, 예, 예방주사 맞고 나서 protection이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백신을 맞으신 분들도 바이러스는 들어올 수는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렇죠. 들어올 수 있고 또 무증상으로 지나갈 수도 있는데 또 다른 사람에게까지 계속 감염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러스 맞으신 분들도 본인이 바이러스를 보유할 수 있고 그것을 또 전할 수 있으니까 마스크를 아직까지는 써주는 것이 맞는다는 얘기인
음, 꼭,
그렇죠. 예,
거죠?
음,
서로를 위해서 당분간은 계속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아니, 제가 저 주변에 이렇게 좀 뵈면
음.
네.
바이러스 백신 맞았다고 마스크를 안 쓰시는 분들도 좀 계신 것
<gasps>
<laughs>
같아요.
예, 이제 벗겠다.
예, 예.
<laughs>
네.
그거는 합당치 않다고 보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아,
아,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먼저 그냥 간단한 현황을 좀 짚어보면, 예, 지금 그동안에 한 지난 3, 4개월 동안에 계속 올라서 아주 피크에 도달했다가 한 열흘 정도랄까 1, 2주 전부터는 그게 이제 감소세로 돌아섰어요, 다행히.
네네. 아, 맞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여전히 이제 병원에 입원하는 거라든가 확진자의 수라든가 사망자 수가 아주 높은 상태에 있지만, 예, 그지만 이제 감소세로 돌아서서 한 경우에 따라서는 10%, 20%씩 감소한, 전국적으로 또 LA도 마찬가지로 캘리포니아 마찬가지로 감소에 돌아왔다는 그런 좋은 소식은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근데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항상 얘기했지만 Thanksgiving하고 크리스마스를 지나면서 많은 서로의 그런 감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그렇게 계속 많이 올랐는데 이제 그런 거 지나고 또 이제 추운 겨울도 지나가면서 아마 이제 감소세로 돌아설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네네.
예, 그런 좋은 소식은 있고, 그렇지만 여전히 굉장히 꽉꽉 차 있고 병원마다 사망자와 모든 것은 굉장히 높은 수준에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마스크 쓰고 손 닦고 거리를 두는, 네, 이거는 계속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네.
맞습니다.
예방접종과 관계돼서 지금 예방접종 두 가지 회사 나왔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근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것이 좀 그 배달 체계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좀 부족한 게 있고 수량 자체가 딸리기 때문에 지금 부족해요.
예.
그래서 지금 특별히 이제 2차적으로 65세 넘은 모든 시니어 어른들도 다 맞을 차례는 왔지만 지금 예약하려고 해보면 다 꽉 웹사이트가 닫혀버렸어요. 그냥 너무 폭주해갖고 너무나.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음.
네, 그래서 이건 어쩔 수가 없고 좀 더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데, 제가 기대하는 거는, 그리고 당국에 말하는 거는 앞으로 2월 중순이나 그 이후에는 다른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잔슨잔슨에서 나오는 그것이 승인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이제 그것이 그럼 이제 막 들어와서 많은 양과 그다음에 보관과 배달이 용이하고 또 가격도 더 낮고 이런, 그리고 그중에 한 가지는 한 번만 맞으면 되나 봐요. 두 번이 아니고.
아, 예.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많이 올 적에 그때는 이제 확실히도 CVS 같은 걸 통해서 다 맞게 되고, 아니면 심지어는 이런 클리닉에까지 배급이 돼서 맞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수 있지 않나.
아, 예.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클리닉에서 맞는다는 거는 현재로서는 아니고, 예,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이게 풀려서 많이 이제 될 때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음. 네.
예, 현재는 뭐 교사라든가 건강 관계자라든가, 그러니까 필수적인 예를 들면 grocery store 일하는 분이라든가
네네.
예.
그런 분과 그다음에는 이제 65세 넘은 분들, 이런 분이 2단계로서 지금 순서는 돌아왔습니다.
음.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아직까지 힘들고, 또 그리고 실제로 맞기 위해서는 다 이제 젊은 분들이 도움을 받아서 예약부터 그다음에 가서 맞는 것 때도 역시 또 같이 가서 맞아야 되는 예, 그러한 지금 단계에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다음에 이제 변이 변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것이 또 좀 사실 걱정이 좀 안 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요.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거는 이제 지금 여태까지 영국에서 이제 변종이 나왔다, 바이러스 변종이 나왔죠. 이제 그게 9월 달인가 나왔고 또 남아공, 남아프리카에서 또 나온 것이 아마 10월 달인가 나왔던가 그래요. 근데 브라질에서 세 번째로 브라질은 더 일찍 7월 달인부터인가 나왔다 그래요.
네. 네, 네.
그 변종 바이러스가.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아직 확실히 몰라요. 과학자들도 연구하는 사람도 확실치는 않은데, 이런 것들이 특히 영국 거보다 남아공이나 브라질 것이 좀 더 그 세 가지의 그 변종이 생겨서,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과연 지금 맞고 있는 예방주사가 도움이 되나,
음.
음.
그런 질문이죠.
네.
그런 질문인데, 뭐, 그리고 한 가지는 그 감염률은 세 가지가 더 높아요.
그렇죠.
더 잘 퍼져.
아.
예. 그런데, 치사율에 관해라든가 그 치명적인 건 어떤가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좀 그래도 약할 거라는 말이 있었지만 지금으로서는 비슷하거나 또 특별히 남아공이나 브라질 거는 오히려 치사율이 더 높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맞는 예방주사가 과연 보호가 될지 그거는 확실치는 않지만 아마도 도움이 될 거다. 네, 이런 정도로 좀 돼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그리고 또 그렇게 예방주사나 병이 걸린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또 면역이 유지가 되는 것도 아직도 확실치가 않아요.
음.
아.
네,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그런 게 나오더라도 이제는 몇 달 안에 거기에 맞춰서 또 예방주사를 또 개발할 게 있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또 계속 적응해 나갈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변종에 대해서는 아직도 확실치는 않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그래도 그 예방주사를 맞으면 그런 것들도 예방이 된다고 믿고 싶은 거죠, 현재로서는.
네.
그렇죠.
음.
음.
뭐 또 아직까지 백신과 관련돼서는 이게 이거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아직 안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겠네요, 결국에는요.
예, 예. 그렇지만 현재로서 미국에서 퍼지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사실은 우리가 안전에 대해서는 좀 믿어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안전과 관련돼서는요.
안전. 예.
네.
관련해서. 그다음에 아주 특이한 경우에 anaphylactic reaction이라 그래서
네.
네.
이제 알레르기, 보통 알레르기 반응이 아니고 맞고 나서 그냥 막 숨을 못 쉰다든가 막 혈압이 떨어진다든가 아주 심한 그런 반응을 일으키는 게 드물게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분들은 피해야겠지만 웬만하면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주사를 맞고 나서 15분 이상을 거기 대기를 시켜요. 집에 가지 못하게 하고.
네, 네, 네.
아.
그런 일이 생기면 바로 그 자리에서 놓는 주사가 있습니다. 네, 그런 주사를 통해서 또 바로 회복시킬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작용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할 것이 아니고 웬만하면 모든 분들이 안심하고 맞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싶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하여튼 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병에 걸렸던 분이 또 검사를 해봤더니 세 달밖에 안 됐는데 면역이 없는 거예요, IgG가.
네.
아,
그러면 이번 병이 걸린 다음에 벌써 면역이 다 없어졌나? <laughs> 그런 면에도 분명치가 않고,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이런 예방주사가 효과를 볼 건지도 아직은 모르지만, 그래도 뭐 1년 이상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짐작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순서가 되는 대로 하여튼 우리가 빨리 다 예방주사 맞는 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좀 예약이 어렵고 하더라도, 네, 빨리 이제 예방 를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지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케이.
예, 코로나 현황에 대해서 예, 좀 말씀 좀 이제는 이제 또 저희가 항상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laughs> 예, 한경모 박사님 인문학 예, 시작해 볼까요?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우선 이제 인문학 말하고 싶은데, 우선 코로나란 말이 그 Spanish로 그 왕관이라는 뜻입니다.
네. 네.
왕관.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예.
코로나. 예.
네.
그래서 저는 뭐 처음부터 COVID란 말보다 코로나 말을 많이 쓰는데,
네.
네.
또 제가 조금 Spanish를 하지 않습니까?
아,
아,
<laughs> 그래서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서로 Spanish를 좀 말하고 환자들하고도 얘기하고 그러는데, 자, 코로나란 말이 왕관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coronado 하면 이제 왕관을 썼다, 관을 썼다, 이런 뜻이 있죠.
아. 네. 아, 코로나도?
Coronado, 예.
아, 코로나도. 예.
예, 그 왕관을 썼다, 관을 썼다는 뜻이 있고, 코로나면 왕관인데, 그래서 그 코로나라는 맥주에, 멕시코 맥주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거기 보면 왕관을 그려놨어요. 이게 왕관이라는 뜻이에요, 코로나가.
아, 맞습니다. 예.
근데 왜 코로나 이름 붙였냐 그러면 이제 그런 그림 보셨을 거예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다 생긴 게 원형처럼 생겼는데 많은 뿔 같은 게 이렇게 가시 같은 게 튀어나와 있죠.
예. 네.
네, 예, 그게 바로 이제 왕관처럼 보여서 아마 이름이 코로나로 붙인 것 같아요.
아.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인문학에서는 언어가 참 중요한데, 우리가 고전적으로 알아야 되는 언어가, 공부할 수 있는 언어가 헬라어와 라틴어와 히브리어가 있다고 봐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헬라어, 그리스의 철학이라든가 그런 걸 공부하려고 그러면 헬라어를 알면 좋고, 또 그다음에 중세 시대 이후에 이제 로마의 그런 시대를 거치면서는 라틴어가 제일 중요한 언어가 됐죠.
헬라어. 예.
그래서 라틴어를, 그러니까 지금도 만약에 이제 그러한 고전과 이런 걸 연구하기 위해서는 서양의 문명사나 공부하기 위해서 라틴어를 공부를 하죠.
그렇죠. 네.
예, 그다음에 이제 히브리어도 또 중요한 언어죠. 오래된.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돼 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져 있죠.
네. 네네.
근데 이제 제가 또 그 포르투갈이 사실은 제일 먼저 일본이라든가 이런 데로 이제 진출을 했죠.
네.
예, 그렇게 해갖고 이제 그 포르투갈 말이 좀 전래된 게 있어요.
아.
그 예를 들어서 담배라는 그 담배, 그러니까 담배가 아마 그 서양에서 포르투갈어를 통해서 이제 일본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예. 타박? 아.
그래서 담배가 지금 말씀하신 tobacco라 그러던가요?
타바코. 예, 타바코.
Tobacco?
예, 타바코.
Tobacco. 네.
예.
Tobacco가 아마 포르투갈에서 라틴 계통의 말일 텐데, 근데 이 말이 일본 사람들은 발음이 아주 안 좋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들이 그 타바코가 이제 담배가 된 것 같아요, 발음이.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본 사람이 또 한국 사람이 전수해서 이제 우리도 담배라고 하고 있는데 그 말은 사실은 tobacco에서 왔다.
네. 음, 음,
또 다른 한 가지 말은 이제 빵이죠, 빵.
빵. 예.
예, 빵이 이제 라틴 말 Portuguese계로 쓰면 뽕이에요, 뽕.
뽕, 뽕, 빵.
빵이라고 그러는데 뽕, 빵 이렇게 발음합니다.
아,
예. 이제 그것이 이제 일본 사람이 들어오니까 이제 그게 그냥 빵으로 이렇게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아, 예.
그 우리나라 사람도 빵이죠.
네.
예. 그런 게 재밌는 게 있어요.
<laughs> 어,
그래서 그런 게 다 연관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또 티. 차 있지 않습니까? 차.
티요. 예.
차 마시는 거.
네.
예, 티. 그것도 이제 그런 뭐, 그게 17세기인지 16세기인지 하여튼 서양 사람이 먼저 그 티를 가져오면서 일본에 그것도 전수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이걸 티라고 하는 게 또 일본 사람 발음이 안 좋으니까 차, 샤, 그 Portuguese는 샤예요, 샤. CHA.
아,
샤라고 한 것이 일본 사람은 또 차라고 받아들여서 <laughs> 그래서 우리도 차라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 게 남아있는 게 있죠, 언어적으로도.
잔재가, 예.
네, 이런 게 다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인문학 할 적에 하나의 그것도 또 한번 연극 무대처럼 생각해 본다면, 우리 안에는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사람이 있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거기에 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러한 인문학은 사실은 학문 안에만 갖춰둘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것은 우리 모두가 사실은 인문학자가 돼야 돼.
음.
우리가 다 인문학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모두가요? 네.
왜냐하면 하늘과 땅에 사람이 서 있는데 그게 바로 난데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살 것인지 이런 모든 거를 우리가 생각하고 탐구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실은 인문학은 우리가 학문에 가둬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우리 모두의 것이고 우리가 생각해보는 거죠.
그쵸.
사람에 대해서. 또 사실은 우리가 지금 코로나 사태에서 이게 계기가 되고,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한계를 느끼고 벽에 부닥친 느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런 코로나를 인문학을 좀 더 거론했지만 사실은 코로나 이전에도 우리의 영원한 질문이 있는 거죠. 예, 우리 전에 얘기했던 내가 누구이며 또 어떻게 이 땅에서 살 것인가, 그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아름답게 죽을 것인가, 이런 정말 인간의 명제들, 이런 거는 워낙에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코로나를 거치면 다시 생각해 보는 거죠.
네.
오케이. 그래서 하여튼 저 혼자 얘기하기 원치 않고 사실은 우리가 대담을 하는 거죠. <laughs> 우리 <laughs> 이영선 씨와 이렇게 같이 선우 씨랑 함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혼자만 많이 얘기하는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이건 저는 이게 강의로, 예, 그래서 맞아, 전화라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전화상이라, 예.
예, 강의로 붙여지기 원치는 않지만, 오케이.
네. 네.
그래서 또 이제 사실은 우리가 또 시각도 거시적인 시각이 있고 미시적인 시각이 있다고 봐요.
네, 네, 네.
아,
우리가 인문학적인 걸 생각할 적에는 우리가 온 우주와 뭐 하늘과 땅과 그런 전체적인 그런 말하자면 숲을도 좀 볼 수가 있어야 되지만,
네.
네, 네.
또 우리가 그 미시적인 시각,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의 작은 우리의 조그만 사소한 거 이런 것도 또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시각도 필요하다고 봐요.
아름다움. 예.
요즘에 사실 거시적 뭐 시각, 미시적 시각 하면 이제 경제에 좀 많이 적용을 시키죠, 이게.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렇죠.
네.
예.
거시경제, 미시적 경제, 예, 모든 게 그래요.
네.
음.
경제도 그렇고 또 우리의 삶 자체도 예,
마크로냐 미크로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음.
맞습니다.
네, 네.
마크로, 미크로, 또 거시, 뭐 미시 이런 말이지만 그다음에 이제 뭐 컴퓨터에도 왜 그 뭐라 그러죠?
네, 네.
마크로하고 마이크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렇죠.
<laughs> 예,
네, 네.
마이크로.
예, 예, 그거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걸 같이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리고 그 뭐 악마는 그 말 있지 않습니까?
네.
디테일에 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조그만 것도 무시할 수 없지만, 예, 그렇지만
네.
<laughs> 네.
우리 또 전체적으로 우리가 조망이 있어서 전체적인 것도 볼 수 있는 뭐 우리가 우주가 무엇이며, 예, 예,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숲을 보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정말 얘기를 했었어요, 많이. 우리가 사람과 삶과 죽음의 문제, 이제 이런 거 서양 그 정신 세계에서 그리스, 헬라 철학부터 시작해서 쭉 봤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예, 그것이 사실은 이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 정신 세계에서 하고 물질 세계를 저희가 볼 수 있는데, 정신 세계는 지난 말씀드린 진선미에 대한 가치를 추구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진리, 내가 누구인가 이런 진리를 알고 싶어하고,
진선미요. 예.
네.
그 다음에 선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 거야, 선하게 살고 도덕적으로 살며 다른 사람과 어울려 사는 문제 이런 것도 얘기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미는 아름다움, 이제 죽음까지도 뛰어넘는 그러한 예술을 통한
네.
음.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이런 것이 그 서양에서 흘러내려온 그런 정신적인 어떤 세계에서 탐구하는 인문학적 가치였던 것 같다면, 이제 우리가 실제로 생활하는 물질 세계에서는 그것이 의식주라고 저는 생각해 봤어요.
네.
음.
그래, 네, 네.
의식주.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무엇을 입고 <laughs> 무엇을 먹고 어디서 살 것이냐. 네, 의식주의 문제.
제일 중요하죠. <laughs> 예, 네.
네, 그거 오늘은 그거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사실은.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문화라는 게 있죠, 문화. 그래서 문화라는 거가 참 정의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문화. 예.
근데 문화는 하여튼 우리 몸에 딱 맞는 옷처럼 된, 그러니까 거기에는 아까 말한 그런 진선미의 정신세계도 포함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물질 세계도 포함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옷을 입고 어떤 것을 먹으며 어떤 집에 살며 이런 것이 또 각자 각 나라의 문화가 따르듯이 또 그런 문화가 포함되는 것 같아요.
음.
문화라고 할 적에는.
네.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 사람이 말하자면 김치 문화, <laughs> 그다음에 또 선비 문화, 뭐 이런 게 좀 있다고 봐요.
<laughs> 네.
네.
요새는 또 뭐 케이팝의 문화가 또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는 하여튼 어쨌든 그런 게 있듯이, 근데 이제 의라는 거는 옷이죠.
그렇죠. 네.
옷.
그죠? 우리가 무슨 옷을 입을 것이냐.
네.
네.
백의민족 아니겠습니까?
의복.
예, 백인족이죠.
<laughs>
<laughs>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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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얼마나 우리가 발달됐나, 그거 좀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적만 해도 진짜 옷이 변변치가 않았어요.
<laughs> 예.
하여튼 뭐 <laughs>
박사님하고 저하고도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물려 입고.
네.
저희들이 명절 때 하나씩 이렇게 얻어 입는 것들 굉장히 또 그것도 연례 행사로 좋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네.
<laughs> 거의 물려 입었어요.
그것도 또 뭐 물려 입었죠.
맞아요. 옷, 예, 옷을.
형이 또 잘하니까 또 동생 입고 막 뭐
예.
맞습니다.
다 구멍난 양말에 또 뭐 밖에도 추워서.
네.
근데 요새 옷을 보면 사실 굉장히 싸요, 우선.
네.
중국에서 많이 만들어 그런지 뭐 티셔츠고 뭐 그런 것도 좋은 것도 싸졌고 뭐 잠바라든가 가볍고 따뜻한 거 그냥 입는 의복도 너무나 좋아졌던 것 같아요, 지금.
넘쳐나죠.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옷은 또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하자 그러면 물론 우리 물질 세계 우리 필요지만 그것은 옷이라는 것은 사실 또 우리를 보호하고 뜨거운 거 추운 데서 보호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한 이제 우리가 그 어떤 그 자격을 준다는 의미도 있죠, 옷은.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백악관에 초대가 됐는데 우리가 예복을 차려입고 가야지 아무 옷 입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 아,
그러니까 옷은 좀 자격의 의미도 있고 그다음에는
그렇죠.
그렇죠.
또
네.
음,
권위의 문제도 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우리가 제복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제복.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
네.
유니폼.
사람들도 제복을 존중하더라고요. 뭐 군인의 제복, 경찰의 제복.
아,
네, 그래서 경찰이 그 옷을 벗고 사거리에서 이렇게 교통 정리하면 큰일이죠. <laughs> 제복을 입고 일단 스탑하면 차가 다 서는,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권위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죠.
권위를, 음, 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먹는 음식도 얼마나 좋아졌는지 몰라요.
아, 먹거리, 예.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참 빈약했을 때 먹을거리가 <laughs> 우선 쌀밥도 잘 없었어요.
귀했죠.
그래서 잡곡밥 먹어야 되고 그런 어려운 시절이 있었죠.
네. 예.
그리고 과일 같은 것도 그때는 철마다 이렇게 먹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딸기철 되면 시작되면 얼마 먹다 보면 이제 지나가요. 그 다음에 또 그다음에 뭐가 찾아오더라.
네.
뭐 포도, 복숭아도 찾아오고, 예.
복숭아, 예.
그거 지나고 나면 없어요. 그다음에 수박이라든가 그 먹고 다시 철 따라 먹는 거지.
<laughs>
<laughs>
그거 지나고 났을 때는 뭐 구경을 못 하는 거죠.
맞네요.
냉장고도 없고.
겨울에, 네.
요즘에는 예전 같은 제철 개념은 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과일이.
예,
음.
네,
맞습니다.
아니, 저도
네.
네.
어렸을 때 바나나 막 엄마가 1년에 한 번 그 소풍 갈 때 사주셨거든요.
어휴, 예, 바나나,
부잣집인데요?
<laughs> 아, 저 어렸을 때.
부자지.
오, 부잣집이에요.
그래서 소풍을 가는데 그
네, 바나나.
네.
친구 중에 어떤 장관의 아들이 있었어요.
아, 네.
근데 그냥 바나나를 그냥 큰, 그런 뭐라 그러나, 큰 걸 하나 갖고 와갖고 선생님 드린다 하는데 우리는 보면서 얼마나 부러웠는지.
어,
<laughs> 바나나.
그 친구는 선생님한테 사실 체벌 같은 건 안 받았죠?
그거 물론이죠.
그렇죠.
<laughs> 바로 그겁니다.
바나나 주는 친구는 체벌 안 받아요. 네.
<laughs> 예, 예.
<laughs>
예.
아유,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엔 마지막으로 이제 집 같은 것도 얼마나 정말 좋아졌습니까?
저희
우리 어렸을 때.
집이요.
어렸을 때 뭐 박사님도 그렇겠지만 뭐 소원 같은 거 이런 게 내 방 가져보는 거 이런
예, 예, 예.
아,
거. 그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랬었대요. 예.
아유, 좁았죠. 그리고 뭐, 아마 지금 쓰면 천당이 내 머리에 달지 몰라요. 그렇게
음.
아, 맞아요.
낮고 좁고, 뭐 화장실도 밖에 나가 추운 데 가서 해야 되고, 뭐 등등 <laughs>
예.
그렇죠.
굉장히 작았죠.
예.
예, 근데 지금 오늘날에는 참 주식, 주택과 환경도 좋아졌죠.
예.
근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하면서 이제 그런 건축가도 이런 것 대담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제 주택의 개념도 좀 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네.
재택근무를 통해서 이제 다운타운 이런 데만 집값이 오르고 많이 몰리는 게 아니고 이제 좀 떨어진 데서도 집을 장만하고 재택근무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많이 바뀌었죠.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많이
예.
그러면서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집에 많이 근무하기 때문에 집의 공간도 좀 더 쾌적하고 넓어지는 것도 필요하다.
바뀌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어쨌든 근데 이제 그 음식을 의미하는 거는 아까 오식을 보호를 의미한다고 할 적에 그 음식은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
네.
그것은 음식은 우리의 누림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생명을 공급하는 거죠.
누림이요. 누리다?
네, 누린다.
아, 누린다.
그러니까 우리 안으로 들어와서 동화되고 소화돼서 우리 자신의 일부가 되는 거죠, 사실은. 근데 우리가 그거는 근데 음식의 특징은 우리가 졸업할 수가 없어요.
그쵸, 음식이. 예.
네, 뭐 예를 들면 공부하는 거는 대학까지 공부하면 끝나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한은 <laughs> 계속해서 매일 먹어야 돼요.
네.
세 끼 먹어야 되고
맞습니다. 네.
아, 네.
마셔야 되고. 근데 질력이 안 나요. 우리가 맛있는 거 가끔 먹지만 그래도 질려간다고 계속 먹는 거는 밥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거기에 의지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생명 공급을 받고 우리 안에 들어와서 누림이 되고 우리에게 정말 힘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그런 누림도 있다고 봐요. 음식은.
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주택은 이제 의미가 하는 것이 첫째는 우리가 이제 쉬고 안식하는 거죠. 집안에서.
네.
네, 그다음에 그 사랑의 교제가 가족 간의 교제도 있고, 그러니까 집이라고 할 적에는 건축학적인 집도 집이지만 sweet home, 가정이라는 의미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 안에서 또한 보호도 받고 안식하고 사랑의 교제를 하며, 그다음에 또 집은 사실은 그 집 주인을 표현하는 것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집에 갔을 적에 그 주인에 의해서 아, 이 집은 어떤 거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음, 네.
네, 그런 표현도 있다고 봐요, 집은. 그래서 이런 의미들이 다 있는
네.
그러네요.
의식주에 대해서 오늘 한번 문화적인 면에서 <laughs> 한번 좀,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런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문화가 와 있는가, 예, 근데 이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계화를 통해서 이제 각 나라마다 문화가 다 다르지만 의식주와 이런 포함한 모든 문화가 달랐지만 점점 많이 이제 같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음식도 세계적으로 같은 걸 먹기 시작하고 맥도날드 다 먹죠.
맞아요. 예, 다 서로 공유하고.
네, 옷도 아주 해요.
예.
예, 그다음에 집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느 도시에 가보면 어느 나라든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제는. 예.
<laughs> 네, 네.
네, 네, 네.
뉴욕 빼놓고는 그렇게 좀 세계화로 인해서 의식주가 같아지면서, 그러니까 일단은 어떤 그런 발달에 의해서 옛날보다 많이 편해지고 좋아졌다는 거, 예,
아,
네, 네.
그거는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서울 메디컬 그룹의 한경모 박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선미를 한 또 정신세계, 의식주의 오늘 물질세계를 같이 연결해서 말씀을 들어봤고요. 전하는 말씀 듣고 금방 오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의 우리 한경모 박사님과 함께 오늘 코로나 현황, 예방 접종 현황, 변이 변종 이야기와 더불어서 또 인문학 강의 우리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또 오늘 말씀하신 내용들 좀 마무리해 주실 텐데요.
네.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코로나 시대에 지금 우리가 지금 인문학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떠한 그 사상이랄까 정신세계랄까 지금 우리의 정신 문화가 어디에 와 있나 대해서 잠깐만 말씀하고 결론을 내리고 싶어요.
네. 네네.
네.
그것을 이렇게 포스트 모더니즘이란 말을 좀 새로 배우면서 하는데 이게 한국말로 하면 후기 근대주의라고나 할까요?
아, 포스트
그러니까
네.
모더니즘. 네.
모더니즘은 근대주의죠.
네.
그러니까 근대주의라는 거는 사실은 르네상스 이후에 그러면 점점 저 사람들이 계몽주의를 통하여 점점 빛을 받고 사실은 또 자연과학의 발달과 함께 인문학적인 그런 사상도 발달하면서 좀 이렇게 사람이 모든 것을 더 진보시키고 더 배우고 더 날리지가 알면 된다. 좀 그러한 희망적인 것에 근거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그것이 문제가 뭐냐면 1차, 2차 세계대전을 지나면서 그다음에 이제 공산주의 같은 것도 유물론에 의해서 우리가 평등을 강조한 거죠. 그래서 했는데 그래서 순수하고 지식인의 모든 사람들이 꿈워왔던 꿈이고 자신을 헌신했던 그런 사상이지만 그것이 참담한 실패로 러시아에서는 2,000명 이상을 죽이고 중국에서는 6,000명 이상을 죽이는 그러한 이제는 완전히 실패로 끝난 게 드러났죠. 이제는 공산주의가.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류가 희망적으로 생각했던, 그러니까 더 우리가 진보하고 더 배우면 뭔가 된다고 믿었던 것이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네.
네.
그럴 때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난 게 바로 후기 근대주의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거는 거기에 대한 반작용이고 반응이고 회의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말하자면 너무 큰 담론을 얘기하지 말자. 확신을 가지고 뭐 자본주의 공산주의가 옳다 뭐 이런 거 큰 담론 말하지 말고 차라리 우리 음식 문화랄까 <laughs> 작은 걸 얘기하고 다양성을 강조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1960년대 이후에 시작이 된 건데 히피 운동도 관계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New Age movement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음악에서도 이렇게 새소리가 막 나면서 <laughs> 평화 이런 걸 강조하고, 네.
아, 뉴에이지. 네.
하와이라는 착태 같은 그런 새를 그려놓는다든가 그런 미술 세계 이런 많은 게 그런 것도 연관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거기서 하는 것은 결국은 모든 거가 다원화되는 거죠.
네.
다문화 사회를 강조하고 상대주의에 서로가 조금 인정해주면서 서로가 상대주의로 하는 거, 절대적인 거를 믿지 않는 거죠.
음.
종교도 다원화예요. 구원이 꼭 기독교만 있는 것도 아니다. 이런 정도.
네, 네, 네.
이런 모든 것이 이제 불가지론과 상대주의에 입각한 그러한 어떤 움직임이고 사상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것은 또 하나님이 없는 문화지요. 네. 인간 중심으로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근데 사실 이러한 그 움직임이 뭐 다 받아들이는 건 아니에요.
인간 중심.
거기에 대한 비판하는 그런 사상가들도 있죠. 이것은 의미도 없고 뭐 더 더해지는 게 없다, 분석적인 사고에. 그건 또 어두운 거다, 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알게 모르게 우리는 지금 이러한 후기 근대주의의 그런 시대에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후기 근대주의의 영향을 받고 우리가
네.
근대주의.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그러셨죠?
살아가고 있다. 네.
예.
예. 예, 그냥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 뭐 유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때는 미니스커트 입었다가 뭐 맥시 바지 긴 거 입었다가 머리도 길었다 짧아지듯이 이런 모든 사상적인 것도 유행처럼 변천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한계를 다시 한번 느끼면서 인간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나는 반응이 이제 이러한 후기 근대주의인데, 또 이것도 궁극적인 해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역시 그냥 이렇게 열려놓고 여운을 남기면서 이제 그렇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참된 꿈은 필요하다고 봐요. 우리가 참된
네.
네.
이렇게 인류 역사적으로도 실패한 이런 공산주의에 대한 그런 이상주의적인 꿈 이런 것이 아니고 허황되거나 실패하는 꿈이 아니고 참된 꿈을 꿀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참 힘도 주고 기쁨도 주고 우리가 충만한 어떤 삶을 살 수 있는 이 땅 위에서 그런 꿈을 우리 꿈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열어놓고 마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열린, 예, 마무리.
예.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서울 메디칼 그룹의 한경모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 감사합니다.